고맙습니다.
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 네. 물 한잔 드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물 한잔 먹겠습니다.
보이지 않으시겠지만 저희 그 롤라 할 때, 오프닝 할 때 제 소대에서 합창하거든요. 오늘 콘서트에서 부르는 넘버 중에 제일 높은 음입니다. <laughs>
좋은데요, 멘트?
괜찮았어요?
네, 너무 좋아요.
어제보다 괜찮았죠?
예.
예, 다행이다.
제 마지막 날이라 모든 걸 쏟아붓고 있거든요, 저희.
네, 쏘아!
쏘아! 쏘아! 쏘아!
아이고, 아,
세 번 해줘야 돼. <laughs> 뭔지 아시죠? 예, 세 번 해야죠.
자, 그래서 우리 둘이 이렇게 왜 이렇게 나왔느냐. 네, 거기에 대해서 좀 궁금해 하실 분들이 많으실 수 있는데, 간단하게 설명을 해드리자면, 저희 둘이 처음 만났던 때가 그 2019년도죠.
바야흐로.
바야흐로 3년 전으로 흘러 올라가서 그 저희가 작품을 같이 하면서 만났어요. 그러면서 사실 제가 처음으로 다른 배우 집에 가본 적이 제가 처음이거든요. 그게 경수네 집이었습니다.
아, 그 얘기를 안 했었구나.
저도 얘기하면서 지금 순간 떠올랐어요. 예.
근데 미소가 진짜 되게 좋으신 것 같아요. 그렇지 않아요? 되게 눈웃음이 뭔가 이런 느낌이 아니라.
왜냐면 제가 경수 씨 보면서 이렇게 미소가 저절로 생기더라고요.
그래요?
너무나 완벽한 비율로서 어떻게 해야 될지 몸둘 바를 모르겠네요.
아니에요. 엄마 고마워요.
그 사랑스러운 미소 감사합니다, 저도.
네. 아니, 어떻게 즐겁게 보고 계신가요? 네.
네.
오늘 마지막이라서 저희도 그렇고 우리 관객 여러분들도 좀 뭔가 뭐 오늘 처음 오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좀 아쉬운 마음도 드실 수 있지만 그래도 저희 정말 다 불태울 테니까요. 우리 관객 여러분들도 감히 말씀드리자면 마음껏 불태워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저희 예.
네. 맞아요. 그래서 저희가 사실 3년 전에 만났던 작품이 뭐였냐면 이어가자면 맞아요.
아, 네. 이어가야 되지? 아, 왜 계속 얘기하고 싶지?
네, 옹에.
아무튼 저희가 3년 전에 그 여신님이 보고 계셔라는 작품으로 만났는데요.
네. 만났어요.
네, 저희 되게 그때 되게 뜨겁고 또 되게 따뜻하게 같이 열정적으로 공연을 했었던 건데 또 뜻깊게 이런 무대에서 한번 해보자 라고 얘기를 해서 이 넘버를 들려드릴 거고요.
네, 맞아요. 이렇게 또 한 식구가 되어서
여신님이 보고 계셔에서 여신님이 보고 계셔라는 넘버고요. 또 여신님이 등장을 해요.
네.
근데 뭐 모르죠. 일단 누가 나올지 모르는데 또 뭐 어제 나오셨던 분이 나올 수도 있고,
또 엊그제 나오셨던 분이 나오실 수도 있고, 새로운 분이 나오실 수도 있고, 안 나오실 수도 있고.
그럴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저럴 수도 있고, 예? 그렇게 약간 우리 지금 따로 얘기하는 건가?
그런가요? 아, 나 이쪽 보고 얘기하고 있었어. 저쪽 보고 있었어.
아 진짜? 죄송해요.
아, 서로 이쪽 보고. 네, 그렇습니다.
예. 네. 그러면 거두절미하고 저희 준비한 넘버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들어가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야!